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 성경으로 신약성경 삼백이십사 면에 있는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의 순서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들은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아멘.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말라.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알고 있습니다. 복음은 기쁜 소식이죠. 기쁜 소식. 그 기쁜 소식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이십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랴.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우리에게는 그 복음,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복음을 우리 안에 전해졌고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근데 이 복음의 소망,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의 소망을 붙잡고 든든히 믿음 안에서 기도하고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야 하는데 세상의 상황과 환경에 의해서 흔들리면 안 됩니다. 이 골로새 교회는 잘못된 이상, 이단 사상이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이 복음 안에 있었던 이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이 사람들이 흔들리게 된 거예요. 뭐가 맞는 걸까? 뭐가 옳은 건가? 우리도 누군가가 자꾸 옆에서 막 찌르잖아요? 그거 안 좋은 거라고. 그거 잘못된 거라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집에 가서 생각하게 돼요. 아, 그런가? 내가 지금 잘못 생활하고 있나? 내가 잘못 믿고 있나? 어, 혼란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이 기쁜 소식, 이 복음에서 흔들리면 안 돼요. 어떤 잘못된 이단적인 사상이나 사고가 들어왔을까요? 예수님도 인간이라는 거예요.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다, 피조물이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선지자, 한 선지자 정도로만 보는 거예요. 선지자로 보면은 어떻게 될까요? 예수를 섬길 필요는 없는 거예요. 예수를 믿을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냥 존경만 하는 거예요. 위인으로서 존경만 해주는 선지자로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혼란이 온 것이에요. 복음으로, 기쁜 소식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잘 세워진 교회에 잘못된 사상, 잘못된 소리로 하여금 흔들린 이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바울은 뭐라고 해요?
그 믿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말라. 이 복음의 이 소망에서 흔들리지 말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예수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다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볼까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죄로 하여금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뭐라고 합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네 신을 벗으라고 하잖아요. 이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더러운 그 신을 벗으라고. 하나님을 만나려면은 여러분 우리가 거룩해져야 돼요. 근데 인간의 힘으로 거룩해질 수 없죠. 좋은 철학 사상으로 거룩해질 수 있나요? 종교적인 어떤 행동으로 거룩해질 수 있나요? 아니에요. 그런 노력으로 해결할 수 있다면은, 그런 선행으로 해결할 수 있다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인간은 불가능한 거예요. 인간은 죄성이 있기 때문에 인간의 선행이나 철학이나 종교적인 행위로는 우리의 모든 제약들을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와 연결해주는 다리가 되는 거예요. 씨씨씨 이 사영리 보면은 보셨죠? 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 예수님 십자가로 하여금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죄로 하여금 건널 수 없는 곳인데 예수님이 그 십자가가 다리가 되어서 우리가 건너가요. 그 십자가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가 씻어지고 화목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만이 우리가 거룩하게 되고 우리가 깨끗하게 되고 예수의 이름 그 은혜로 하여금 우리가 깨끗할 수 있는데 자꾸 다른 곳에서 예수가 아니고 다른 종교적인 행동, 다른 좋은 철학적인 사상, 다른 어떤 어, 선행, 이런 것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이런 것이 좋은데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이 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왜요? 인간은 온전하지 않기 때문에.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누군가가 온전하신 분이 그 죄값을 해결해야 하는 거예요. 그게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거예요. 흠이 없고 죄가 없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값을 다 갚아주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만이 모든 죄가 용서되는 거예요. 왜요? 그분이 나의 죄값을 다 치러줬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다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연결해주는 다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하고, 우리가 악한 것을 물리칠 때 예수의 이름을 선포해서 물리치라고 하는 거예요. 왜요? 예수가 다리의 역할이 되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을 만나는 다리 역할을 하는 예수, 예수, 예수 의지하며 기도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복음의 소망, 이걸 놓지 말라고 하는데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는 여러분, 두 번째 어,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 십오 절 말씀 볼까요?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라. 예수님은 피조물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계신 분이고, 예수님은 우리가 그렇게 보고 싶은 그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보고 싶어 하잖아. 아, 하나님을 나도 만났으면 좋겠다. 하나님을 봤으면 좋겠다. 여러분, 태양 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태양을 계속 오늘 가가지고 삼십 분 보면 어떻게 될까요? 한 시간 보면 어떻게 돼요? 실명됩니다. 실명돼요. 태양을 오, 눈 뜨고 오랫동안 쳐다보면 실명된다. 태양이 볼 수 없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그래서 볼 수 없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우리 눈으로 떠서 볼 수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니네들이 그렇게 보고 싶어하는 그 하나님의 형상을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은 빌립이 그러죠. 하나님을 좀 보고 싶다고, 하나님을 좀 보고 싶다고. 나를 본 것이 아버지를 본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잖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하나님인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신 분, 곧 하나님이에요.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고 요한복음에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바라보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바라볼 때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예수를 바라볼 때. 이 영상 카메라를 바라볼 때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예수를 바라볼 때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저를 바라볼 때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바라볼 때 믿음이 생겨요. 여러분, 사물이나 사람이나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그를 따르고 그를 바라보지만은 실망하게 돼요. 그래서 낙심하게 돼요. 신앙생활하다가 왜 낙심합니까? 사람 보기 때문에 그래요. 환경 보기 때문에 그래요. 상황 보기 때문에. 좋을 땐 좋죠. 근데 조금이라도 흠이 보이고 단점이 보이고 문제가 보이면 그 모든 믿었던 것이 공동탑이 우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상황이나 환경이나 사물이나 사람을 보지 않고 누구를 봐야 합니까? 예수를 바라봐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를 바라볼 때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인내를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정상에 올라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또 예수 바라보며 기도하여 믿음의 정상에 올라가는 우리 모리아교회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과 연결하는 다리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가 우리가 보고자 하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그래서 바라보며 기도하는 믿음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은 무엇일까요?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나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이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니라. 무슨 말입니까? 예수는 창조주라는 거예요.
구약에서 창조를 강조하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인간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끌어 가신다. 그 창조주가 예수라는 거예요. 그 신약에선 그 예수를 어떻게 소개합니까? 우리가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자를 보내주신다고 했는데 그 구원자가 바로 예수라는 것이죠. 예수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예수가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다시 부활하셨다. 그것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예수가 창조주시요 예수가 우리의 구원자이시다. 오늘 또 예수가 우리의 창조주, 우리의 구원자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또 기도하며 기도 응답받는 은혜의 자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예수 바라보며 하나님의 기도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과 연결되며 화목하게 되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며 창조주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손길이 오늘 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믿음을 놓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을 붙잡고 믿음의 정상에 오르기 위해서 아버지 기도하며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며 기도로 풀어가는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소망 예수 그리스도, 그 믿음을 흔들리지 않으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기도하며 기도에 응답이 있는 하늘의 문이 열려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붙잡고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늘 또 예수 바라보며 우리의 창조주, 우리의 구원자이신 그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신다는 그 믿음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맡기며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오늘도 복음의 소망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 기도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만이 아버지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다리가 되며, 오직 예수만이 아버지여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사 믿음의 눈을 들어 예수 바라보며 하나님 기도하게 하여 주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버지여 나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는 구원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이 시간, 우리의 모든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고 하늘의 문이 열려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이 시간 임할 것을 믿습니다. 믿음을 갖고 아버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여 주신다고 했사오니 하나님 믿음의 기도를 아버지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며 믿음의 정상에 오르기까지 아버지 계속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며 꾸준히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맡기며 기도의 은혜를 경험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여 주시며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 원하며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니 오늘 또 예수의 이름, 그 능력의 이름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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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을 선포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로 살아가는 아버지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기도하는 모든 기도 제목에 하나님께서 귀 기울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오른손으로 붙잡아 일으켜 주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